지금 우리 안 보여.
어, 지금
자, 그냥 내릴까?
그래, 내리자.
이제? 하나, 둘.
둘. 일어나봐, 친구들아.
왜 나 추러운 것 같아.
우리 동물 친구들 일어나 보실게요. 아, 어떻게 나올지 너무 궁금해. 우리 동물 친구들 고개 들어보실게요.
저희가 이런 거 안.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뭐 인사해볼까?
야, 해봐.
둘, 셋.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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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지입니다.
비비지입니다.
그거 없어요?
저희 좀 뭐 좀 보고 싶은데 목차 없나요?
목차, 목차가 없어요? <laughs>
목차.
오늘은 목차 따로 없이
아, 목차 없어요?
아, 오늘 따로
그냥 예.
아, 연습생에게 목차 없는 브이앱은 조금 어려운데.
없어요? 아,
그리고 저희 의상 컨셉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추억이 담긴, 자, 일어나
아, 맞아.
맞아요.
드릴까요?
일, 일어나요?
뭔가
땅땅땅땅
유리구슬, 유리구슬 스타일.
땅땅땅 땅땅따다당따당. 레쏘 표정 해주세요. 아까 아, 아 너무 웃겨. 오늘 뭐만 하면 이거 해주는 걸로.
알겠어.
약속.
약속.
맞아.
티셔츠, 티셔츠 사고 싶어. 팔아줘, 스커트. 비싸게 팔아달래. 아, 안 팔아줘.
아
안 돼.
아니야, 근데 이거 되게 부드러워.
기모 있어.
어, 좋아.
기모 있어.
기모가 되게 부드러워요.
면이 좋아.
기모가 있고.
그 입고 깜짝 놀랐어요. 저 오늘 약간 고커스로 원했거든요.
맞아, 맞아. 언니 톡톡이.
이가 너무 많아서.
아, 언니 근데 이빨 잘 보이네.
응, 응.
안 보이는 말이야.
귀에 호박 쓰신 분은 팔이 안 아픈가? <laughs> 팔이 안 아프신가?
이거 약간 그거 같아. I'm on the next level.
안녕하세요. 수고 좀 하세요.
얘 유령 왜 이렇게 귀여워?
어, 진짜 귀여워. 뭐야?
짱 귀엽다.
아, 진짜 너무 귀여워. 악독하게 생겼어, 네, 두 번째.
그거 들어본 적 있어요? 그 유령 그 아카펠라?
뭐야? 음.
그게 뭐야?
아, 그거 그거 노래 부르는 거 있는데 유령이 엄청 귀여운 저렇게 생긴 유령들이 노래 부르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신비 언니는 고양이, 은하 언니는 토끼, 엄지 언니는 곰돌인가요? <laughs> 아니 제가 그 레서 판다.
보여줘!
곰가요?